우리 토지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걸음만 오시면 바로 선녀탕이 있습니다. 토지의 뒤쪽은 숲이 쫙 감싸주고 있는 형태고요. 앞쪽에는 작은 실개울이 흐르다 보니까 배산임수 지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내가 꿈꿨던 소형 힐링주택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주택을 그대로 복사해서 내 토지에다가 그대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오늘 땅집TV에서 찾아온 곳은 홍천군 내면 율전입니다. 내면이라는 이 마을은 서성면에서 배째로 한 단계 더 올라와서 형성된 마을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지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산길을 따라 나 있는 길을 쭉 따라가다 보면 율전리에 있는 우리 토지를 찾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이곳은 해발 650m 고지로 굉장히 청정하고 쾌적한 자연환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마을길이 굉장히 걷기에도 좋고 아주 좋은 산책로가 될 것 같습니다. 이 길 바로 옆쪽에는 정말 예쁜 실개울이 있어요. 수량도 굉장히 많고요. 지금 보시면 물이 풍족하게 흘러가는데 중간중간 놓여있는 이 바위돌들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아주 수영 좋은 넓게 퍼진 수목이 있고요. 그 아래쪽에 기가 막히게 좋은 소가 하나 있습니다. 이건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이야, 내려와서 보니까 밑에가 암반이에요. 암반 위로 물이 꽉 흘러갖고 아래쪽에 깊은 소를 하나 만들어주고 있어요. 사람이 딱 들어갔을 때 내 허리춤까지 딱 찰 정도로 굉장히 넓고 좋은 소가 있습니다. 진짜 뜨거운 여름철에 5도 2촌이나 뭐 4도 3촌 하면서 농사 짓다가 너무 더우면 이 소에 와갖고 물에 딱 몸 담그고 신나게 놀다가 저녁에는 이게 다 올라가갖고 고기 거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햇살이 쨍쨍한데도 불구하고 산들바람이 불어오는 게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이 마을 자체가 워낙에 고지대다 보니까 바람도 굉장히 시원한 것 같습니다. 특히나 고지대가 힐링하기 좋은 게 모기나 해충이 없어요. 굉장히 편안하게 나만의 쉼터를 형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예쁜 실개울 바로 앞쪽에 있는 넓고 이 평탄한 토지가 바로 오늘의 우리 토지입니다. 토지의 전면부가 마을길에 다 붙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지금 경사도를 보면 낮아요. 높은 경사도가 아니라 굉장히 낮은데 딱 형태를 두 단으로 만들어서 건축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에 경관이 좋다 보니까 바로 옆에 보시면은 제가 상상하는 그림으로 건축을 하는 주택이 있어요. 위쪽에다가 작은 소형 주택을 건축을 하고요. 그 아랫단에다가 지금 농사를 짓고 계시는데 지금 이 형태대로 전체 토지를 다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래 위쪽으로 나눠서 건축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토지의 가장 위쪽 부분까지 올라와 봤는데요. 여기서 이제 딱 반대쪽을 보면 지금 골짜기 길서부터 이 산이 쫙 감싸주고 있잖아요. 포근하면서도 따뜻한 이 느낌 너무 좋습니다. 토지의 형태가 지금 마을 도로 딱 꺾이는 부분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도로에 붙은 면적이 굉장히 넓고 뒤쪽으로 가면서 약간 좁아지는 마름모꼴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위쪽도 그렇고 아래쪽도 그렇고 토지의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나 도로 쪽으로는 구거지가 어느 정도 좀 겹쳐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토지 이용하시면 앞쪽에 구거지까지 같이 무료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토지의 뒤쪽은 숲이 쫙 감싸주고 있는 형태고요. 앞쪽에는 작은 실개울이 흐르다 보니까 배산임수 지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골짜기 안에 길에 붙은 토지들을 보면요, 우리 토지가 가장 평탄하고 안정적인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앞에 탁 물이 흐르는데 물소리도 시원하게 들려요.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주변에서 들리는 소리는 새소리, 그 정도로 자연환경이 정말 끝내줍니다. 이러한 우리 토지는 제가 봤을 때 저렇게 세컨하우스로 이용을 하셔도 되고, 뭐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 같은 거 설치하셔갖고 힐링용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홍천군 내면 율전리에 있는 우리 토지는요, 토지 면적이 1791제곱미터 542평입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실제로도 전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우리 토지까지 오시는 길은요, 서울 양양고속도로 내촌 IC에서 국도 따라서 30분 정도 오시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토지에서 힐링하시다가 약 10분 정도만 나가시면 내면 생활권이기 때문에 생활권도 굉장히 좋습니다. 야, 딱 보세요. 굉장히 목가적인 분위기예요. 굉장히 토지를 딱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고요. 이러한 우리 토지 가격은 8,500입니다. 토지의 가격이 저렴하지만 이것마저도 또 아낄 수가 있어요. 토지의 면적이 540평이기 때문에 아랫단과 윗단 나눠서 두 분이 같이 구매를 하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 다 건축하고 개발하셔도 1억이 안 들어가는 아주 저렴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힐링형 토지입니다. 5도 2촌용 힐링 토지를 찾으신다면 땅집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